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 또 날씨가 무척 덥네요. 오늘은 7월 16일 토요일입니다. 모든 분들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요. 오늘 무더운 날씨에 물가에서 쉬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발이라도 담그고 있으면 굉장히 시원하잖아요. 요즘 찌는 듯한 무더위에 고생들 많으시죠? 이번 더위 싹 날려버리게 물가에서라도 좀 시원하게 오늘 내일 보냈으면 합니다. 오늘 10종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단엽복륜 신라도 있고요. 이제 서반, 중투, 이제 여러가지 산반호, 노코 계열도 있고요. 아름다운 서반도 있고 그럽니다. 사피도 있고요. 출발해 볼게요. 1번에 단엽복륜입니다. 이렇게 단엽복륜 아주 자기 아주 좋습니다. 올 신화인데요. 발전 엄청 했네요. 단엽복륜 두 촉이고요. 2번에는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하나쯤 갖고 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아름다운 무늬 질부금이고요. 아주 짧은 변에 3반 무늬, 3반 중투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저게 또 3반 중투로 남아 있습니다. 2번의 줄부금입니다. 4촉이고요. 아주 자기 좋습니다. 3번에 서반인데 지금 서 3반인데 노코 계열로 지금 발전하고 있고요. 이렇게 노코 계열로 발전하고 있고, 또 모쪽에는 기부쪽으로 서반 무늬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화 포함 세 쪽에 신화 또 한 대 달려 있네요. 이것도 3반호 노코 계열이고요. 이렇게 변이 아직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 좋고요.
이거는 서반이고요. 서산반 같은 서반입니다. 이게 종자가 아주 좋아서 제가 모촉 한 촉을 분주해 놨다가 지금 신화를 받은 상태고요. 아주 변이 단엽변처럼 까랑까랑 아주 좋습니다. 이거 종자목으로 들여놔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변도 좋고 무늬도 좋고 그래서 지금 분주를 해놨던 거 신화 받아서 이렇게 신화가 너무 예쁘게 올라와서 이렇게 올려봅니다. 6번에는 산반호 무늬 압성으로 아주 잘 들어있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잎도 까랑까랑한 변에 산반호 무늬 압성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6번에 7번은 서반인데 모척이 무너졌어요. 무너지고 서반무늬 아주 좋습니다. 무너지고 신화 한 대 받았습니다. 이렇게 신화도 서반무늬 지금 너무 어려서 그런데 서반무늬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7번에 서반이고 8번에 사피입니다. 사피 신화 그 뿌리가 지금 세 가닥, 이렇게 건강한 뿌리 세 가닥에 지금 또 한 가닥 뒤로 좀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아름다운 사피입니다. 한쪽이고요. 이거는 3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3반 무늬 너무너무 예쁘고요. 이것도 벌브트기한 3반이에요. 3반이 환엽 3반인데 벌브트기한 거고, 이것도 서반인데 지금 무너졌습니다. 이것도 무너지고 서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묶음으로 판매하고요. 두 번 묶어서 이렇게 9번, 10번 서반무늬 아주 좋아요. 그 신화도 달려 있고요. 10종을 다 소개는 해드렸고요. 1번의 가격과 이제 사이즈를 말씀드려야 되겠죠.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단엽복륜 신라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저기 단엽 갖고 계시고 싶은 분들은 복륜 하나, 단엽복륜 신라 하나 갖고 계시는 게 더 나을 듯 합니다. 아주 작도 괜찮고요. 뿌리도 6가닥입니다. 뿌리도 6가닥 내려가지고 이게 지금 신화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아주 육질 좋게 그거 발전 엄청 했어요. 모축에서 이렇게 두 촉에 8에서 0.7, 이거는 33만원입니다. 신라 두 촉에 33만원이고요. 요즘 신라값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가격이 꽤 있습니다. 이렇게 벌브도 있고 그래서 죽일 염려 없고요. 배양하는데 아주 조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아주 무늬 화려하게 좋고요. 질부금 안 갖고 계신 분들은 하나씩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난실이 환하죠. 요즘은 질부금도 굉장히 가격이 꽤 나갑니다. 이렇게 신화는 거의 상작 못지않게 이렇게 발전을 했어요. 3반 중투 질부금이고요. 4초 10에서 0.9, 이건 12만원입니다. 2번에 질부금 4촉 12만원이고요. 3번에 서 3반인데 3반 노코로 지금 발전 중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서반, 이렇게 모쪽에 서반문이 잘 들어있죠. 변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까랑까랑하니 아주 변이 아주 좋고요. 아주 단엽변처럼 아주 까랑까랑하니 모쪽에도 무늬 엄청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무광에 까랑까랑한 서산반 놓고 3번에 세 쪽에 신화 하나, 또 옆에 신화 하나 달려있네요. 이렇게 해서 15에 0.7, 15에 7에다가 0.7입니다. 이 폭이. 이것도 12만원이고요. 무늬 아주 좋습니다. 모촉도 좋고요. 모촉도 지금 현재 엄청 많이 남아 있어요. 잘 보이시죠? 노코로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노코로 갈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이거는 종자목으로도 추천드립니다. 4번에 3반 노코입니다. 3반 노코고요. 이렇게 4번에 3반 놓고 두 촉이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13에 0.6, 이 폭이 0.6입니다. 이건 10만원이고요. 4번에 3반 놓고 10만원. 5번에 서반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서반이고요. 단열성처럼 까랑까랑한 잎 아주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4번에 아니 5번에 서반 두 촉 10에서 6, 0.7입니다.
이거는 11만원이고요. 11만원 같이 충분합니다. 아주 저렴하게 올린 거고요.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서반입니다. 6번에 3반 5, 3반 5인데 압성으로 되어 있어요. 중합처럼. 이렇게 한쪽에 신화 하나, 12에서 5, 0.6, 7만원입니다. 7번에 서반이고요. 아름다운 서반입니다. 이렇게 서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죠. 한쪽에 한 입장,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모촉에 벌브도 있고 그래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서반문이 아주 좋고요. 12에 이 폭은 0.5입니다. 이건 5만원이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우선 종자고요. 산채 그대로요. 무너진 거 외에. 이건 사피입니다. 8번의 사피, 아름다운 사피 한쪽입니다. 뿌리 지금 세 가닥에 또 신화에 뿌리 한 가닥 내리고 있고요. 뿌리 건강합니다. 사피 6에서 0.5, 4만원입니다. 9번은 3반이고요. 전면 3반. 제가 벌브 튜브를 한 거예요. 환엽 3반으로 나오는 종자인데 벌브 튜브에 해서 지금 이 3반이 7에서 0.6입니다. 그리고 서반, 아름다운 서반이고요. 한쪽에 신화 한 대 달려있죠. 모촉 이것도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11에서 이 폭이 0.4. 이게 두 개 합쳐서, 두 분 합쳐서 9번 10번 합쳐서 6만원입니다. 이 서반문이 아주 좋습니다. 종자 우수한 종자예요. 10번까지 말씀드렸고요. 이건 단엽복륜 신라 두 촉입니다. 두 촉에 33만원. 3반 중투 질부금입니다. 예, 3반 중투 질부금. 네 촉이고요. 12만원. 아주 변이 우수합니다. 3번에 서반의 노코입니다. 서산반 노코. 노코로 지금 발전 중에 있는 것 같아요. 3번에 12만원.
서반, 모쪽에 서반무늬도 있죠. 이 산반무늬 아주 모쪽에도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잘 보이시죠? 이렇게 3번에 우수한 종자입니다. 12만원. 4번에 3반 놓고 두 쪽에 10만원이고요. 5번에 아름다운 서반, 아주 짤막한 단엽성 같은 서반입니다. 이게 11만원입니다. 두 쪽에. 6번에 3반호 압성으로 잘 들어있죠. 7만원입니다. 두 쪽이고요. 7번에 서반 한 쪽에 한 입장, 그리고 신화 한 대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이거 산채 그대로입니다. 무너진 거 외에. 5만원이고요. 7번에 5만원. 8번에 사피, 아름다운 사피 한쪽 4만원입니다. 9번 환엽 3반, 10번 서반 이렇게 합쳐서 9번, 10번 6만원이고요. 오늘 이렇게 10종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1번에 단엽복륜 신라 두 쪽에 33만원입니다. 중작 정도 되고요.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변이 아주 우수한 변에 3반 정도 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까랑까랑하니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12만원이고요. 3번에 서산반인데 노코로 지금 발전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서산반인데 서반무늬도 모쪽에 남아있고 이렇게 모쪽에 산반무늬 엄청 잘 들어있죠. 산반 노코처럼 노코로 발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뿌리 좋습니다. 이 뿌리가 검게 보여도 아주 건강한 뿌리입니다. 이게 3번에 12만원이고요. 4번에 3반 놓고 10만원. 5번에 종자 좋은 서반 11만원. 6번에 3반호 압성으로 들어있는 3반호 7만원이고요. 7번에 서반 5만원입니다. 8번에 사피 4만원이고요. 9번, 10번 환엽 3반의 서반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쪽씩들 두 개 합쳐서 묶음으로 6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0종 소개 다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날이고요. 가족과 함께 물가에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